실례합니다.
당신들은
이 마을의 영패에 대해 물어볼 것이 있어서 왔습니다.
으흠, 영패라. 영패는 이미 기회의 땅에 있는 기사에게 넘겨줬어.
기회의 땅의 기사?
그렇소. 그는 암흑의 기사인지 뭐인지 아는 놈들이 이 영패 때문에 우리 마을을 침략한다고 얘기하고 대신 영패를 보호하겠다고 했어. 그곳이라면 믿을만해서 넘겨줬어.
아, 그랬군요.
기회의 땅이라.
음, 그곳이라면 믿을 만한 곳이긴 하지.
거긴 어디죠?
음, 그곳은 아트리아 대륙에서 가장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지. 아마도 암흑의 기사들도 그것은 함부로 손대지 못할 것이야. 하지만 그곳에서는 다른 마을 일은 별로 관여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음.
기회의 땅의 기사에게
무슨 짓이야?
너희들은
사람을 보자마자 그냥 공격하다니.
미안하다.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다.
당신이 기회의 땅에서 온 기사인가?
음, 내 이름은 트리거라고 하지. 당신 말대로 기회의 땅에서 왔네.
어, 다행히 암흑의 기사는 아니었군.
당신들도 그들을 알고 있나?
물론. 그런데 영패를 가져가는 목적이 뭐지?
그러는 당신들은 누구지?
<laughs> 우리들은 암흑의 기사들과 싸우기 위해서 영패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군.
음, 당신들이었군.
영패의 용도에 대해서 알고 있나?
그런 건 모르는데 좌우간 암흑의 기사들은 무슨 이유에선지 몰라도 이 영패를 필요로 하고 있지. 난 그들의 목적을 밝히기 위해.
값없는 녀석!
흠, 정보는 빠르군.
아니, 저자는 미트라와 너무 닮았군.
그래서 트리거가 미트라를 보자마자 공격을 한 것이군.
기회의 땅의 기사인가? 감히 내 일을 방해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laughs> 에? 아직 한 놈이 남아있었군.
이때다.
받아라!
아, 이런 내 송이한테.
괜찮아요?
음, 괜찮은 것 같군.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이지?
아, 별일 아니었어요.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돌에 맞아 잠시 기절한 것뿐이에요.
돌? 그건 그렇고 저기 있는 친구는 누군가?
난 기회의 땅에서 온 트리거라고 합니다.
트리거? 왠지 어디서 본 듯한 얼굴이군.
<laughs> 그럴 리가.
음, 좌우간 당신은 어째서 기회의 땅에서 여기까지 온 거지?
기회의 땅에 아까 전 암흑의 기사라는 녀석들이 쳐들어왔었습니다.
암흑의 기사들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기회의 땅에서는 그들을 물리쳤을 거라고 보는군.
맞습니다. 그들은 이상한 영패를 요구했죠. 하지만 기회의 땅에 영패라는 것은 없었습니다.
영패를 우리에게 넘겨줄 수 없겠나? 몇 가지 조사할 것이 있어서 그러네. 나중에 기회의 땅에 가면 다시 돌려주도록 하지.
글쎄요.
아, 당신은 다시 기회의 땅으로 돌아갈 건가요?
아니, 일단 각 마을의 상황을 살펴보러 가야겠는데.
마침 잘 됐군. 우리도 각 마을의 영패를 구하기 위해 각 마을을 돌아다니는 중이지.
그런가요? 그렇다면 같이 가도록 하죠. 그런데 당신들은 그들과 같이 영패를 구하려고 하는 건가요?
그 암흑의 기사들은 영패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든가 아니면 방해가 되기 때문에 구하는 거겠지. 적어도 그들에게 이 영패를 넘겨줄 수 없는 노릇이고, 이 영패는 어떤 힘이 있는지 알아보려는 목적도 있고, 그 밖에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 영패를 구하는 거라네.
음, 좌우간 동행하게 되어 기쁩니다. 어서 떠나도록 하죠.
미안하네. 나로서는 바쟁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없네. 너무나 치명적이야.
제발 바쟁을 살려주세요, 선생님.
치유의 샘물만 있었어도.
치유의 샘물?
동쪽에 있는 깊숙한 곳에 아주 조금씩 흘러나오는 샘물인데 이 샘물은 어떤 외상도 치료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지. 하지만 요즘 들어 너무 많은 괴물들이 살고 있어 들어갔다가는 샘물은커녕 살아나오기도 힘들지.
바쟁, 조금만 참아. 내가 치료의 샘물을 가져올 테니.
안 돼요. 그곳은 너무나 위험한 곳이에요.
걱정 마. 반드시 가져올 테니.
나는 그를 도우러 가겠습니다.
잠깐! 자넨 상황이 비슷한 사람만 있으면 무조건 도우려 하는군.
죄송합니다.
그러니 치유의 샘물을 구해와야 할 텐데.
이제 뒷일은 우리에게 맡기도록 하게.
저쪽 벽에서 치료의 샘물이 흘러나올 거예요.
이 어두운 곳에서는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알지?
그냥 느낌이 그래요.
바이슨, 이 사람 다 죽어가는데?
일단 이 물로 치료부터 해야겠군. 이봐, 이 물을 마셔.
난 필요 없어. 그녀를 먼저.
이런 바보 같은 녀석. 너 먼저 치료하고 다시 물을 떠가면 되잖아.
어, 이런, 바이슨 씨, 치료의 샘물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
뭐라고? 아니 이런,
난 끄떡없어. 당신들이 갖다 주지 않으면 내가 갖다 주겠다.
저 상태론 동굴을 벗어나기조차 힘들 거야.
이런 젠장! 크라는
아무래도 익사한 것 같군.
일단은 바쟁에게 가지.
저,
이 아가씨에게 뭐라고 말할 텐가?
사실대로 말하는 수밖에.
상처가 모두...
역시 치유의 샘물이었군.
크란, 크란은 어디 있죠? 설마 크란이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는 치유의 샘물을 구하려다 장렬히 전사했어.
우리가 도와주려고 했으나 너무 늦어버렸지.
나 때문에...
아저씨들, 누날 살려줘서 정말 고마워요. 보답으로 제가 가장 아끼는 선물을 드릴게요.
괜찮다, 옌이야.
굉장히 희귀한 책이죠. 자, 받아요.
아, 아니, 이것은...
아니, 무슨 책인데 그렇게 놀라는 거지?
마법책 같은데.
맞네. 그런데 이것은 아버지의 책이야. 얘야, 이것을 어디서 발견했지?
얼마 전에 어, 부의촌 근처에 있는 이름이 뭐였더라? 어, 자관 이상한 지하탑 근처에서 발견했어요.
정말 고맙다.
우리 누나의 생명을 구해줬는데요, 뭘. <laughs>
바쟁양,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네.
습격당했을 때의 상황을 얘기해주지 않겠어?
네. 흰백마을 촌장님이 부상을 당했다고 하기에 저는 촌장님과 같이 흰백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기사들이 나타나 영패를 달라고 위협하더군요. 촌장님이 없다고 얘기하자 그들은 즉시 촌장님을 죽여 몸에 있는 영패를 훔쳐갔어요. 저는 막으려고 하다가 그들에게 부상을 당한 거죠.
혹시 그 기사들이 검은 갑옷을 입고 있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그들은 검은 갑옷을 입고 있었어요.
아, 정말 고맙소. 우리에게 많은 도움이 됐어. 그러면 몸 관리 잘하시오.
그라는 참 안 됐어. 바쟁은 다행히.